지금 하고 있는 게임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서 좀 기분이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제가 편집을 배우려고 하는데 좀 알려주실 분 없나요?
Help!
편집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편집을 안 하니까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편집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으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편집하면 얼마나 디테일해질지 모르니까. 아, 저 구독 좀 눌러주시겠어요? 저 지금 구독자가 너무 많이 없어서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우! 또. 어차피 주변에 사람 없으니까 소리 그냥 조금 낮게 해서. 저는 어차피 게임 소리 안 들리는데요, 지금은. 이 정도 키우면 안 들립니다. 이게 맞는 건가? <laughs> 끝까지 키워야지. 좀 들리는. 한 이 정도면은 제 목소리가 아주 짜랑짜랑해서 들리지 않을까요? 시청자분들도? 아주 그냥 제가 소리를 지르면서 해야 되거든요. 이거 먹어두고. 아니야, 근데 이거 필요할지도 몰라. 내가 언제 카구팔이나 MSR을 발견할지 모르니까. 일단 제가 지금 벡터랑 AK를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총을 찾고 있어요. M4를 찾고 있거든요. M4 아니면 스카를 찾고 있는데 안 나오네요. 왜 안 나올까요?
Let's go!
싫어! 내가 니한테 가야 되냐고. 내 짬밥에 니한테 가야 되니. 3배열 이미 있는데. 앵글. 앵손. 보정기. 아예. SMG네.
이 상점이 포친키 하나 있긴 한데 저길 가서 M4를 사는 게 낫겠죠? 백터가 좋... 베릴? 베릴은 못 참거든. 베릴은 못 참죠? 한 잔? 한 잔해. 베릴은 못 참잖아. 아, 맞다. 제가 이 꿀팁을 알아왔습니다. 베릴 3배를 하면은 너무 그게 높잖아요. 그 뭐지? 그게 반동이 너무 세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반동에 들어가서 뭐더라? 반동 설정에 사용자 설정 들어가면은 여기 3배율이 있거든요. 이걸 조금 높여주면은 좋대요. 볼까? 우와, 맞냐?
Awesome.
확실히 좋아지긴 했어. 근데 뭔가 좀 많이 부드러워진 느낌? 아니, 너무, 너무, 감도 너무 높다. <laughs> 제일 낮게, 제일 낮게. 오우야. 뭐야. 아, 잠깐만, 감도 너무, 너무 낮아. 뭐야. 나 AI한테 뭐 한 거냐? 반동 설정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 감도 설정하고 있는데. 선별이 너무 낮으니까 이 정도 86? 86 너무 높나? 한번 보자. 반동이 안 잡혀. 이게 뭐야, 씨. <laughs> 아니, 내 원래 반동이 너무 높아가지고 저 초저감도거든요? 이 정도 63 정도면은 될 것 같은데. 저 나무를 빠지면 좋죠. 안 된다. 그냥 해야겠다. 반동 감도 설정은 낮음.
낮음으로 해놓으면? 그래, 이게 낫지. 완벽하죠? 뀨. 아, 맞다. 그 포친키 하고 있었지? 베릴이 생겼으니까 벡터를 버리고 5탄이랑 7탄 조금만 더 사야겠다.
Awesome. Thanks.
오케이, 지금 포친키에 도착을 했고요. 상점부터 빠르게 들리고 나가봅시다. 다른 데로 가봅시다. 상점을 빠르게 들리고 여기를 가도 상관없는데 포친키가 더 가까우니까 상점을 빠르게 들렸다가 딴 데로 이동을 해봅시다. 어차피 근데 포친키 좋긴 한데 뭔가 불안해서. 깜짝아, 상점 문이 사람인 줄 알았어. 자, 볼까요? M4가 있네요. 딱 쏘면 버리고 버리고 앵글 버리고, 아 맞다, 9탄 다 버리고. 대탄은 쓸모가 없긴 한데 수직? 아, 이거 사야 돼? 그거 하나 사고 7탄 하나 사고. 아, 필요 없으니까 그냥 버리자. 아, 스코프가 없네. 스코프 살 돈이 없는데. 레닷이라도 있지 않나? 있지 않을까요, 주변에? 하, 레단, 레단, 레드도트. 와, 어떻게 <laughs> 뭐가 없냐? 있는 게 없어, 있는 게. 어? 여기 뭐 있다.
Get in the car.
아니었네. 상점 토큰 한 개로 어떻게 배율을 사냐. 최소한 6개라도 주지, 발소리.
뭐야, 얘 바로 죽었네. 원시에 깨고. 와, 6배율이 왜 있어, 얘? 아니, 잠깐만, 이거.
Awesome.
개반데? 오! 좋아.
Awesome.
Nice shot. 자, 상점으로 다시 가볼까요? 근데 상점에 2배율을 파나? 2배율 안 팔지 않나? 4배부터 파는 걸로 기억하는데. 보자. 아, 2배율을 파네. 10개?
Get in the car.
잠깐만, 차 소리. 한 명이네. 어차피 돌아오진 않겠지 뭐. 돌아올 리가 있나? 일단 포친키 자기장 아주 좋아요. 심지어 뭐 별로 털린 것도 없는 것 같고. 상태 매우 good good. 여기서 떨어지면 여기서 이제 날아오르는 새야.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파도가 되과티과 가다.
Watch out!
딱 됐다. 2배율을 살게요. 아니 근데 6배율 버려. 나 6배율 필요 아니야. 이따가 배율 필요할지도 몰라. 2배율을 살까? 대탄 큰 걸 살까? 이거 두 개 중에 뭘 살까? 50발. 2배율이 낫지? 대탄은 구하면 되는데 뭐. 대탄 구했습니다.
왜 이래, 왜 이래. 와, 뭐야, 레드 도트 있었네. 이런 미친 게임. 진짜. 아니, 씨발, 레드 도트 있었으면 레드 도트 그냥 했지, 개 같은 거. 뚝배기 깡 해버리고 싶다. <laughs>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laughs> 딱 맞췄죠? 아니네, 안 맞네. 오, 발소리. 뭐야? 이거 아닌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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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니야. 어! 어!
Awesome.
반동 제어 장치 하나 더 있는데?
Thanks.
어, 깜짝아.
Awesome.
Oh, shit.
Thanks.
Oh, damn.
Let's go. Let's go.
아, 왜 이렇게 힘들까? 왜 이렇게 힘들까? 이게 뭔 일까? 이게 뭔 일일까? 왜 이렇게 힘들까? <clears throat> 아, 저 다음 주 월요일이 개학이에요. 너무 슬퍼. 뭐하는 놈이야, 이거? 에이씨. 에이씨.
Watch out!
오. 깜짝아. 그걸 왜 이자기 잘 쳐. 오, 씨. 빼꼼빼꼼해. 빼꼼해. 빼꼼해. 빼꼼해, 자꾸. 자꾸 빼꼼해. 죽는 거야, 그러다. 하나 뭐야. AI. 저거 AI. AI가 깝치고 난리야. 아, 더 있어? 잠깐, 그러자? 미친? 보자?
Watch out!
응? 아니, 이걸 어떻게 잡아? 걔 병신 새끼야. 플래티넘! 됐어. 오늘 플래티넘 찍었으니까 돼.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잠깐만. 아니, 데미지 내가 더 잘했는데 왜 저 새끼가 개어이없네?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빠이요.